요리 교실에서 눈물을.
어머, 아이고.
아, 진짜요?
옆사람 커닝하네.
저거는 뒤집은 게 아니라 패대기 아닌가요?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어요.
머쓱하죠.
아, 삼촌포는 약간 스크램블 해 드시나 보네요.
아, 되게 좋아하신다.
지금 3호 남편분이 여러분 요주의 인물입니다.
아, 요주의 인물이에요.
아, 나 물로 하는 계란 프라이 처음 봤어.
나중에 팬심.
탱글탱글하게 이쁘게.
깔끔하게 돼요.
어, 브런치 느낌.
와, 크림 같아요, 크림.
기름이 안 들어갔으니까 굉장히 가벼워요.
슈퍼 라이.
에이, 어머님 안 돼요.
어머님 갑자기 왜 어머님이 뒤종이라?
아, 우리 아버님들.
그렇게 헷갈리실 필요는 없고요.
오케이. 1대1.
쉽다.
츤데레죠.
제대로 해야지.
배운 대로, 그렇죠. 지금 요리 천재네.
다시마도 위에 넣을게요.
잘 따라 하신다.
예술인데요, 이거? 비주얼이?
어머. 벌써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밥이 아트네.
자, 인생 첫 밥입니다, 여러분. 됐어? 오! 삼천포 아버님.
고마워요. 고마워요래.
맞아요.
뭐 요리에 아예 도전 못 하시는 시청자분들도 요거 보면서
<laughs> 어머니들이 신기하신가 봐.
저 정도 한 입은
그럼 몇 분 잡으세요.
아, 귀여우셔.
깜짝. 1리터. 1리터에 맞춰 넣을게요. 큰 상관없어요.
눈높이, 눈높이.
어, 쌈장. 쌈장이 들어가구나.
자, 여기까지는 쉽죠? 우리 정하 씨도 쉽죠?
네, 저도 해보려고요.
아, 정리됐어요?
네네.
어떻게 됩니까?
된삼, 쌈 1, 1리터.
간단하게 요약했어. 야, 정말 간단하게 요약했어.
괜찮아요. 한 10분 끓이면 산미 날아가고 맛만 남아요. 그리고 얘가 잡내를 같이 올라가요.
이게 비밀이야. 이게 비밀이야.
마치 맛술을 넣은 것처럼. 두부 있죠, 두부.
와, 맛있겠다.
반만 쓸 겁니다.
잘 어울려요.
그래서 제가 준비해봤어요.
고기 넣어야죠.
차돌로 가셨네, 차돌로 가셨어.
많은 레시피가 먼저 볶는 레시피가 많은데 그러니까 처음부터 볶지 마시고.
네.
오.
아주 좋은 레시피.
대단해!
어우, 너무 잘해요. 이젠 아파도 될 것 같아요.
어머니들 항상 아픈 걱정이거든.
너무 잘 됐다. 와, 이거 너무 잘 돼가지고.
맛있어.
맛있어?
저희 아빠가 혹시 말 안 듣거들라.
아.
요리의 힘이 와.
아니야, 큰일 했어. 남편분들이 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야, CF야, CF. 와.
피부가 너무 좋으시다.
갑니다, 갑니다.
뛰어요, 산을.
와.
되게 짧은 코스예요.
이야.
천천히 무리하지 마셔가지고. 쉬었다 오세요.
저리가.
와, 피부가. 와.
와, 진짜 멋있다.
얼마 전에 제 친구를 정리했어요. 진짜로 좀 해양 쓰레기를
김세은 씨가 해양 쓰레기 처리를
엄마요?
영화제요.
영화제예요.
엄청 싸게.
어허. 자, 이제 입어요, 이제 입어요. 이제 들어갑니다.
이제 입어요.
세 바퀴는 돌려줘야.
뭐죠?
이게 뭐예요?
갈갈갈. 소금 후추 넣어준다는 뜻입니다.
생식 느낌이 아니에요.
되게 상큼할 것 같아요. 색깔도 되게 예쁘다.
색감까지 신경 써.
색깔 조합이 너무 이쁘다.
없고. 왜 저 검은?
살이 절대 찔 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맛있잖아요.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요.
왕이래.
와. 호텔 요리 같아, 진짜로.
호텔에서 나오는 진짜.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먹어야겠지.
순간 CG가 아닙니다.
훈련소.
꽃 같다.
나 무조건 가. 나 무조건 가.
저는 알 것 같아요. 전 무조건 가요. 와.
아유, 제주도 무늬 오징어.
맛있겠다. 다 맛있겠다.
대흥분.
도대체 저거 하나가 다 들어가.
저 다 녹여요.
250.
고춧가루가 들어가구나.
세팅을.
접시가 많아요.
아, 선배님이 만드신 거예요?
여러분 메인 요리입니다. 사람들 만나고 막 이렇게 막 수다 떨고 막 술 마시고 막 이러고 다니지 않거든요.
와.
봉사활동 보시는 하는 분들인데. 안 돼, 네. <laughs> 효주 씨랑 맨 처음에 친해지고 어떻게 친해지신 거예요? 어때요? 정하 씨도 촬영할 때 엄마가 좀 잘 챙겨줬어요?
저는
일단 돈가스 계속 해주시는 건 저도 봤고.
잘 사주는 예쁜 엄마.